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여자들 하람입니다. 오늘은 혼자 셀프로 앞머리 염색하는 걸 찍어보려고 해요. 저는 염색약 대신에 컬러 샴푸, 컬러 샴푸로 준비해봤고요. 시중에 판매하는 제품은 아니고 매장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컬러 샴푸고, 사사키 제품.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와요. 오늘은 저는 바이올렛 보라색으로 진행해볼 거고요. 저는 샴푸로 하지만 염색약으로 하실 분들은 염색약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오늘은 앞머리만 포인트로 할 건데요. 먼저 앞머리 얼마나 염색하고 얼마나 남길지 정해볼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위쪽 몇 가닥은 남기고 아래쪽만 염색 진행해 볼게요. 얼마나 염색할 건지 미리 섹션을 나눠서 핀셋으로 찝어주세요. 염색하기 전에 이렇게 얼굴을 보호해줄 페이스 커버 먼저 붙이고 진행할게요. 네, 오늘은 이렇게 셀프로 앞머리 염색하는 방법 어, 소개해드려봤고, 컬러 샴푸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 타임 한 오 분 정도 보시면 되고, 염색하시는 분들은 어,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이제 보시면서 거울 보시면서 원하는 색깔 나왔을 때 헹궈주시면 되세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